네, 안녕하세요. DDsin입니다. 네, 오늘은 라이트 복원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영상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윗부분에 황변이 일어났어요. 저희가 주택으로 이사를 가면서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사광선을 받는 라이트 부분의 윗부분이, 여기 윗부분이 이렇게 황변이 일어나서 약간 뿌옇게 변했죠. 어, 그런데 이 아래쪽 봐도 이렇게 다르죠. 네, 윗부분에 황변이 일어났습니다. 아래쪽도 아마 황변이 일어났는데 위에가 더 심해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요 PLAST X라는 제품인데 맥과이어 제품을 저번에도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간편하게 복원이 잘 되더라고요. 깨끗하게 세척된 라이트 주변으로 마스킹 테이프로 보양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약제를 적당량을 뿌려주고 마른 타월로 발라줍니다. 어, 문질러서 닦는다는 느낌보다는 약제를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얼굴에 스킨을 바르는 것처럼 어, 닦는다기보다는 골고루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적당하게 약제를 뿌려가면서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미리 마스킹 테이프로 보양을 하고 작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차체에 묻을 걱정이 없어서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에는 조금 더 약제를 발라줍니다. 역시나 닦아낸다는 느낌보다는 문질러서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충분하게 펴발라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반응이 일어날 수 있도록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어느 정도 방치가 되었으면 깨끗한 면으로 닦아줍니다. 뽀득뽀득 소리가 날 정도로 깔끔하게 약제를 모두 제거해 줍니다. 황변이 심한 편이 아니라서 한 번만으로도 어느 정도 복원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도 좀 밝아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뽀득뽀득 소리가 나도록 구석구석 꼼꼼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약제가 남아있으면 계속 화학 반응이 일어나니까 꼼꼼하게 약제를 다 제거해 주는 게 효과가 좋겠죠. 한 번에도 거의 완벽하게 복원이 된 느낌입니다. 반대쪽을 보면 확실히 뿌옇죠. 확실히 왼쪽하고 비교를 하면 많이 투명해졌습니다. 뿌옇고 투명하고. 어, 영상으로는 이 정도면 복원이 끝난 것 같이 보이는데 좀 더 영상이 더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 살짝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한 번만 더 복원을 하려고 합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닦아낸다는 느낌보다는 일단은 골고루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지 않고 꼼꼼하게 펴발라 줍니다. 아까 닦아낸 부분을 보면 이렇게 노랗게 황변이 약품하고 같이 딸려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약재가 어느 정도 반응을 했으면 꼼꼼하게 닦아냅니다. 약재가 남아있지 않게 골고루 깔끔하게 닦아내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제는 만족스럽게 복원이 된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아래쪽은 괜찮은 줄 알았는데 닦아내 보니까 아래쪽도 황변이 많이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닦아내면 새 것처럼 깔끔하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그럼 반대쪽은 빨리 감기로. 자, 작업이 다 끝났으면 어, 보양해 놨던 마스킹 테이프를 뜯어줍니다. 이때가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어, 뭔가 끝나는 느낌, 완성된 느낌이 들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반대편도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를 해줍니다. 음, 아, 이렇게 마스킹을 했는데도 틈으로 들어간 것들은 어, 마스킹 테이프를 다 제거한 후에 면봉 같은 걸로 깔끔하게 제거를 해 주셔야 어, 약재가 반응해서 플라스틱이 컬러가 변한다던가 변색이 되는 걸 막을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복원을 해 보았는데요. 어, PLAST X라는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처음에 깨끗했던 모습으로 복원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유용한 제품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전에 설명이 좀 부족했던 부분을 좀 보완해서 같이 작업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처음에는 황변이 많이 진행된 것 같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복원을 하고 보니까 그래도 꽤 황변이 진행되었던 것 같아요. 차가 훨씬 더 깔끔해진 느낌입니다. PLAST X는 완벽한 복원은 아니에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어, 복원을 하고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약간 뿌얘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때마다 한 번씩 가볍게 작업을 해주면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이고요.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